의지를 다져! 단무지 하나 먹고. 내가 봤을 때 뒤로 가면 이게 잘... 아, 이거 못 먹나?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건 먹을 것 같은데? 도전! 오늘은 제가 한번 왕뚜껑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미션은 없고요. <laughs> 점보라면을 제가 한번 도전해봤다가 이 라면이 8개가 들어있어요. 8개 중에 4개는 먹었고 나머지는 못 먹어서 제가 실패했거든요. 제가 한번 이번에는 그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대왕 컵라면이 나왔다고 해서 라면을 상당히 좋아하고 먹는 거를 좋아하는 저로서 이걸 참을 수가 없었다. 이거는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왕 뚜껑인데 이건 아예 끓여 먹을 수 있게 나왔어요. 캠핑 가시거나 이럴 때 쓰기 좋게끔 해가지고 끓여 먹어야 더 맛있다는 얘기들이 많아서 제가 이걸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칼로리가 미쳤어. 이게 칼로리가 무려 2000칼로리예요. 그러니까 이거 먹으면 이틀 굶으셔야 돼요. 일단 구성품을 좀 보여드리자면 소스가 여러 개가 들은 게 아니라 대왕으로 하나가 들었어. 무슨 소스가 내 얼굴만 해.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 이렇게 이거가 제 얼굴만 하고요. 뭐 볶음김치가 좀 들었네요. 그리고 라면은 요걸로 4덩이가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너무 불 것 같아서 라면을 한 개씩 한 개씩 넣을게요. 끓이면서 뜨거운 물을 뒤에 좀 끓여온 게 있어서 저는 완전 스프파여가지고 스프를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후레이크 엄청 많이 들었다. 햄이 엄청 크게 들었어요. 이렇게 대왕햄 거의 소세지급으로다가 대왕 어묵 뭐 이런 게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스프인데 별다를 건 없을 것 같아. 이 스프는 캠핑할 때 가져가서 끓여서 가족끼리 야식으로 먹거나 고기 먹고 후식으로 좋으실 듯 합니다. 스프가 엄청 많네요. 역시 나트륨 5일치. 제가 어제 주문한 파김치 쿠팡산입니다. 얘는. 그리고 엄마가 아침에 단무지 양념해준 거. 끓는다! 이제 하나 넣어볼까? 한 덩이 투하! 전 완전 완전 익힌 면이에요. 근데 약간 꼬들할 때 얘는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냄새는 엄청 좋아. 그냥 진짜 찐 왕뚜껑 냄새. 자, 일단 두 덩이 넣었어요. 보셨죠? 자, 일단 잘 먹겠습니다. 첫 입입니다. 뜨거워. 도시락보다 훨씬 맛있어. 도시락은 면이 진짜 밀가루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도시락이 밋밋한 라면 맛이라면 극강의 감칠맛이랄까? 기본 왕뚜껑보다 조금 매콤한 것 같아. 이게 푸드파이터는 아닌데 너무 맛있는데? 기본 왕뚜껑보다 더 맛있는 맛이야. 이게 얇은 면이라 그런지 너무 뿌는 거보다는 적당히 익은 게 맛있네요. 면 자체가 얇아가지고. 여기 두 개 익은 거 건지고 볶은김치를 넣어볼게요. 근데 끓이면서 먹으니까 점점 짜지긴 한다. 안에 볶은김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 이제 불 꺼야겠다. 파김치를 엄마가 잘라주려고 해서 자르지 말아달라고 했습니다. 그냥 먹어야 되니까. 두 번 클리어. 아니 금방 먹네요 생각보다. 이 다음에는 볶음김치를 첨가한 면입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저는 근데 크게 다른 점은 솔직하게 모르겠어요. 간간해지고 그 라면의 인스턴트 맛이 잘 안 느껴지는 그 느낌? 약간 조금 요리가 된 느낌이에요, 라면에서. 그거 말고는 크게 모르겠다. 하나 도전해보신 분들께 드릴 말씀은 방에서 끓여 먹지 마세요. 너무 더워요. 제가 땀나는 체질이 잘 아닌데 땀이 나요. 국물 한번 먹어볼까? 궁금하실 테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이쯤에서 면 하나 더 넣어주고. 이게 마지막 면입니다. 벌써. 이거 먹으면은 완뚜껑이에요. 그럼 국물을 먹어볼게요. 국물 맛있네. 살짝 기름지다는 인식이 좀 있는데 약간 물릴 거를 고려해서 만들었는지 좀 기름기가 많이 없네. 괜찮은데? 좀 이제 약간 배불러요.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어차피 담갔으니까. 하지만 이럴 때 단무지 도핑 1차 했고요. 파김치 도핑 2차 했습니다. 마지막 도핑제 무엇이 남았습니까? 바로 탄산을 먹어줍니다. 마지막 도핑제. 이게 마지막 라면이고요. 이거 다 먹었다는 타이틀 저도 가지고 싶습니다. 대왕 왕뚜껑 성공했다. 이렇게. 내기는 좀 빡세긴 하네요. 좀 천천히 먹을게요. 이 정도 되니까 밀가루 냄새가 느껴져. 의지를 다져! 단무지 하나 먹고. 아, 이거 내기 좀 빡셀 것 같은데? 지금 뭔가 배부름 수치가 한 88인데? 88인데 한 이만큼 남았어 지금. 그만 먹고 싶은데? 오늘은 잘 싸웠지만 여기까지. 하연지는 3개까지 먹었습니다. 3개 완뽕. 그리고 4개째를 도전하던 찰나에 좀 남겼다. 반 말아서 못 먹습니다 지금. 3개까지는 먹었고 4개는 못 먹었다 라는 게 학계의 정설. 일단 남은 거 이만큼. 면 하나 양 정도 남음. 단무지 포션과 파김치 포션을 다 사용해봤지만 아쉽게도 4개는 먹지 못했다. 와, 그래도 많이 먹었다. 좀 어거지로 먹으려면 먹을 수 있는데 근데 그렇게 막 억지로 먹는 거는 좀 보고 싶어 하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도전이었다. 그래도 나름 젖살싸였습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도전은 여기까지. 편히 잠드소서. 즐거웠다. 진짜 크긴 하다 이마이.